배우 이민정이 살이 빠진 모습을 공개했다. 이민정은 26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를 통해 증명사진 찍으러 증명사진 찍을 때만 마스크 벗어야 하는 슬픈 현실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이민정이 깔끔한 재킷에 블라우스를 입고 휴대폰으로 셀카를 찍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특히 날렵한 턱선과 작은 얼굴에 꽉 찬 이목구비가 시선을 사로잡는다. 이에 백지영은 핸드폰이 큰 거야, 내 얼굴이 작은 거야. 뭐야 이거라며 댓글을 달았고, 이민정은 핸드폰을 앞으로 한것 내밀어서 그렇다며 웃었다. 또한 한 팬이 댓글로 살 빠진 것 같다고 하자 이민정은 아이와 함께해서 라고 덧붙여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이민정은 지난 2013년 배우 이병헌과 결혼한 후 지난 2015년 아들 준후군을 출산했다. 현재 매주 토요일 오후 10시 50분 방송되는 tvN 업글인간에 출연 중이다.